안녕하세요. 세종시에서 온 박하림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알려드릴 내용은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초보자가 풀스윙을 가는 그런 방법이에요. 이 방법으로만 연습을 조금만 하신다면 뭐 똑딱이 뭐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로 풀스윙으로 갈 수 있어요. 일주일 만에. 그리고 중상급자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사항이 있는데 하다 보시면은 알 거예요. 중상급자들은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면 몸의 중심, 밸런스가 잘 잡혀 있는지 안 잡혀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니까요. 한번 꼭 지금 만약에 영상을 보시면은 집에서 할 수 있어요. 같이 저랑 한번 해보세요. 그 방법은 뭐냐면요. 처음에 골프를 접했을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 대부분의 프로들이나 대부분 레슨을 받고 교과서적으로 말씀을 하는 게 이거예요. 자, 팔을 쭉 뻗고 등 펴고 똑바로 빼서 여기까지 허리 높이까지 와서 쫙 팔을 펴가지고 올리고, 그렇게 되면요, 몸이 경직이 돼가지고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처음부터 뭐 몸 힘 빼는데 3년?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냥 이런 거 다 무시하세요. 다 무시하시고 잘 보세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올리세요. 내 어깨에다가 그냥 샤프트를 그냥 이렇게 올리세요. 여기서 딱 하나 주의하셔야 될 점이 딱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내 팔꿈치의 방향이에요. 자, 팔을 뻗지 않았어요. 접어가지고 내 어깨에다 올리는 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양 팔의 팔꿈치의 위치예요. 자, 보세요. 제가 오른손을 놨어요. 오른손은 어떻게 펴지죠? 이 상황이면? 자, 이렇게 펴지겠죠? 이렇게. 자, 왼손이 이렇게 놨어요. 왼손이 제가 만약에 구부렸다 핀다 그러면 어떻게 펴져요? 이렇게 펴지겠죠. 근데 만약에 왼팔을 쭉 펴고 굉장히 과도하게 이렇게 되면, 자, 보세요. 오른팔을 했어요. 그럼 오른팔이 어떻게 펴져요? 이렇게 펴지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채를 보고 보여준다면 이렇게 펴져요. 그러면 밑으로 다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자, 그냥 되게 쉽게 생각을 하세요. 샤프트를 그냥 어깨 올리세요. 그랬을 때 양팔의 팔꿈치가 그냥 아래를 향하게만 해주세요. 바로 아래로. 양팔의 팔꿈치가 그냥 아래로 해주고 그냥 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펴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접어서 양팔의 팔꿈치를 아래로 하고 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냥 공으로 바로 떨어져요. 그리고 중상급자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중상급자들은 폈어요. 다시 여기다 다시 올리세요. 그리고 피니시 때 또 백스윙 때와 마찬가지로 피니시 때도 양팔의 팔꿈치가 아래를 향하게 이렇게 해주시면요. 엎어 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되거나 <laughs> 아니면 뭐 밀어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되실 거예요. 이런 방법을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몸의 중심을 딱 잡아놓고 팔꿈치 아래 이렇게 하시면요. 이렇게 만약에 딱 일주일만 연습장 가서 딱 연습을 해보세요. 그 다음 방법은 잘 보세요. 했죠? 왼발만 살짝 펴주시면 돼요. 백스윙. 그 다음에 밑으로 빵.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골프가 정말 쉬워지시고 약간 신세계를 느끼실 거예요. 자, 이걸 모르겠다. 세종시로 오세요. 박하림 프로한테. 감사합니다.